본 리뷰는 협찬받았으나 개인적인 감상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떡반죽에도 떡볶이 양념이 한번 들어있고 떡 속에도 떡볶이 양념이 한번 들어있어요. 정말 만들면서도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부들부들 맛있게 만들 수 있고 후라이팬에 구우면 고소하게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간편 식사로도 정말 너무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 정말 너무 좋고 간편 술안주로도 정말 너무 좋아요. 간편 야식으로 정말 너무 좋고 식감이 너무 부드러우면서 떡속 양념과의 조화가 정말 너무 좋아요. 떡을 베어 물었을 때 툭 하고 소스가 터지는 재미도 정말 너무 좋네요. 다양한 소스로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정말 너무 쉽고 다양한 살이나 추가적으로 넣으셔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떡 안에 짜장이 들어있어서 정말 너무 신기하네요. 두 가지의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요. 정말 부드럽고 밥이랑 먹어도 정말 엄청 맛있어요. 정말 꼭 추천드립니다. 살짝 매콤하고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떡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서 식감이 정말 너무 좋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뒤처리가 쉽고 깔끔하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 쫀득쫀득 정말 너무 맛있네요. 떡사리로 같이 먹어도 정말 너무 좋고 삼겹살이랑 같이 구워 먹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엄청 쫀득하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